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1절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절로 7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하라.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가정의 달 중에 청년주일이기도 하고 또 부부주일이기도 합니다. 청년주일은 다음에 좀 시간을 정해서 청년들을 격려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부부에 대한 그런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부부는 하나님이 창조의 질서 가운데 만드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마가복음 10장 6절로 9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아멘. 교회 예식으로 결혼하신 분들은 본인 결혼식에서 들어보셨을 만한 성경 구절입니다. 그러니까 결혼은 창조 때부터 시작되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결혼은 남자와 여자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혼하면 한 몸이 되는 것이고 그것을 사람의 이익이나 편리를 위해서 갈라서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정은 부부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결혼한 부부를 통해서 자녀가 생기고 그러면 부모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부는 가정에서 가장 기초가 되고 또 중요한 관계인 것입니다.
이런 부부에 관해서 베드로는 그리스도인들이 외적으로 세속적인 것에 대한 그런 태도에 대해서 권면한 다음에 그것이 가정에서의 행동으로도 나타나야 된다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이 외적인 모습과 내적인 모습이 좀 다를 수는 있지만 그것이 지나치게 다르다고 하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남들에게는 다정하고 친절한데 남편에게는 그렇지 않은 아내가 있다든지, 아니면 밖에서는 성실하고 최선을 다하는데 아내에게는 소홀하고 폭력적이기까지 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한 몸이라고 생각해서 그런진 몰라도 그런 경우가 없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지녀야 될 태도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는데요. 먼저 아내에게 주는 세 가지 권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십시오라는 겁니다. 이것은 아내가 모자라거나 열등하기 때문에 그러라는 것이 아닙니다. 가정을 질서 있게 세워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역할이나 기능 때문에 복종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조직에는 지도자가 있어야 되고요. 그 지도자에게 복종하는 것은 자기가 못나서가 아니라 질서를 존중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전에 나왔던 영화 중에 이장과 군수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보신 분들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거기에 보면 국민학교 다닐 때 공부 못했던 친구가 군수가 됐고 공부 잘했던 친구가 이장이 됐습니다. 그 둘 사이에 벌어지는 그런 해프닝을 다룬 코미디 영화입니다. 공부 잘했던 친구는 공부 못했던 친구가 군수가 됐다고 하니까 무시하는 마음을 갖고 또 때로는 시기하는 마음을 가져가지고 괜히 쫓아가가지고 시비 걸고 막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나오는 거죠. 제가 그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그 영화 중에 군수를 따라다니는 비서가 있습니다. 당연히 비서니까 군수에게 깍듯하고 최선을 다해서 받들어 모십니다. 위험한 일이나 또 곤란한 일이 생기면 자신이 대신 책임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영화가 끝날 무렵 알게 되는 것은 그 비서도 군수하고 친구였다는 겁니다.
친구인데도 군수의 비서가 돼가지고 그 군수를 지극히 깍듯하게 모시고 그렇게 했었다고 하는 거죠. 그런 군수인 친구에게 반말 한번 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잘 모신 것이죠. 때로는 어느 조직이나 단체든지 간에 나보다 못한 것 같은 사람이 나보다 위의 직급일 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 나이가 됐든 실력이 됐든 어떤 면이든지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 질서를 지킬 줄 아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 자신의 위치나 자신의 형편을 모르는 분들이 오히려 질서를 어지럽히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는 성경의 말씀처럼 먼저 겸손하고 낮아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가정으로 돌아와서 행복하고 화목한 가정을 이끌어 나가려면 아내는 남편에게 주어진 권위를 따라서 살아야 되고 남편이 내리는 결정을 존중해야 됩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그렇게 복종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 순종하지 않는 불신자인 남편이라고 할지라도 굳이 말하지 않아도 자기 아내의 그런 행동을 보고 그도 구원을 얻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초대교회에도 오늘날과 마찬가지로 불신자와 함께 사는 성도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과 가정생활에 그런 조화가 큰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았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말로는 설득이 안 되지만 아내들이 두려움으로 깨끗하게 행동하는 것을 남편들이 보면 그것을 보고 남편들도 구원을 얻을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고라는 단어는 주의 깊게 관찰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특히 비방거리를 찾는 사람들이 항상 날카로운 시선을 가지고 그리스도인들의 행동을 지켜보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쉽게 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주변에서 우리를 지켜보는 많은 그런 사람들과 그런 시선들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또 그 중에는 가장 가까이에 우리 가족 가운데 있는, 때로는 아내든지 남편이든지 자녀든지 그런 시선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는 마음과 신실한 마음으로 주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남편에게 또는 아내에게, 더 나아가서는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겸손과 존중으로 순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속사람을 온유하고 안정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당시 그리스도인이 된 여인들은 사회적인 편견에서 벗어나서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서 오히려 자유가 생겼고 그들의 존엄을 회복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독이 되어가지고 자칫하면 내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유인이 되었으니까 나도 내 마음대로 하겠다, 이렇게 할 수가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특히나 여자분들은 일반적으로 헤어스타일이나 보석 또는 장신구, 옷치장과 같은 거칠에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고, 그래서 영적인 면을 소홀하게 할 수가 있다는 그런 일반적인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인들에게 화려한 거치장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할 수만 있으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잘 입고 잘 치장하고 그래서 뭐 누구 못지않게 그렇게 잘 하고 다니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지만 마음 속에 숨은 사람이 더욱 중요하고 내적인 심령을 개발하는 것이 더욱더 아름답게 되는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름다움은 시들고 옷은 닳아지고 없어지고 금도 은도 잃어버릴 수 있지만 사람의 속에 있는 영혼은 영원하고 심령은 더 큰 가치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또한 그리스도인의 겸손하고 복종하는 마음입니다. 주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로 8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베드로는 복종하는 여인들의 본보기로 사라를 예로 들었습니다. 사라는 아브라함을 주인이라고 부르면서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남편에 대한 합당한 존경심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사라를 본받는 아내들은 사라의 딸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딸이라고 하는 건 자녀라는 의미로 사용한 것이고요. 특별히 성경에서는 그리스도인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모든 믿는 자의 아버지가 된 것처럼 또 아브라함에게 순종한 아내인 사라도 모든 믿는 자의 어머니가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따라서 두 사람은 모든 믿는 자의 부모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을 온전히 행해서 지켜온 사람들은 그 사람들을 통해서 믿음이 전해져 내려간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내의 역할과 모범적인 모습을 통해서 행복한 부부, 화목한 가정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믿고 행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남편에 대한 얘기입니다. 아내에 대한 얘기가 6절이나 돼 있고 남편에 대한 교훈은 한 절만 돼 있으니까 아유, 그래도 훨씬 더 남편이 하기 쉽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말 그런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베드로는 가정을 행복하게 이끄는 책임이 아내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남편들에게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정은 마치 두 바퀴로 굴러가는 자전거와 같아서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라가기는 하지만 어느 하나가 문제가 생기면 정상적인 주행이 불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점점점 심해져 가게 되면 다툼이 일어나게 되고 그러면 급기야는 완전히 파괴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남편들에게 다음과 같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아내를 더 연약한 그릇으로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연약하다는 것은 육체적으로 연약하다는 것입니다. 지적으로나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연약한 것이 아닙니다. 옛날에는 육체적 연약함이 보호되어야 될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과는 상황이 좀 다릅니다. 더 연약한 그릇이라는 표현은 남자도 역시 연약하지만 여성은 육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더 약하기 때문에 더 많이 아껴주어야 되고 돌봐주어야 될 대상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남자들 중에는 여인들에 대해서, 여성들에 대해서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지적인 것이나 정신적인 것에 있어서도 모자라는 것으로 그렇게 여기거나 표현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매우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작은 것이 더 값어치가 나가는 것처럼 때로는 연약한 것이 더 가치 있는 것이 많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내가 약한 것은 존중하고 보호하며 귀하게 여겨야 한다는 의미가 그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연약한 것을, 작은 것을, 때로는 부족해 보이는 것을 더 귀하게 여기며 잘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잘 이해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잘 이해하면서는 결혼관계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충분하게 그리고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부부들의 말을 들어보면 평생을 살아도 배우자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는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 다 그러시죠? 여러분의 남편이나 부모에 대해서 아내나 남편에 대해서 잘 모르겠는 부분들이 10년을 살아도 20년을 살아도 30년을 살아도 잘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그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르겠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상대방에 대한 이해는 그냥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고요. 사실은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모르겠다고 말하기 전에 먼저 노력했는지를 돌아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나 부부는 육체적 부부관계를 할 수 있는 유일하고도 특별한 관계입니다. 부부의 육체관계는 결혼 생활의 거룩한 의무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음과 더불어서 몸도 함께 잘 알아가고 돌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그것을 거부하는 것도 잘못이고 또 너무 쉽게 여겨서 존중하지 않는 태도도 잘못된 것입니다. 아내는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배우자가 귀한 존재일 뿐만 아니라 생명의 은혜를 이어받을 자임을 알고 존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사람으로 여기고 존중하십시오라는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는 육체적, 심리적으로는 다소 차이가 있지만 영적인 면에서는 모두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똑같이 나눠 받는 공동 상속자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로 29절에 보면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나오죠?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부부는 육체적인 면을 함께 나누는 것에 덧붙여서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도 함께 나누면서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얻는 모든 것을 함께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부는 서로 아끼고 존중하며 서로를 보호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마지막으로 그렇게 해야 기도의 방해를 받지 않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두세 사람이 합심해서 기도하면 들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로 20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이와 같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응답이 둘이면서도 하나고 하나이면서도 둘인 부부가 공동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할 때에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다툼이 있거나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 기도가 막히게 되고 기도의 능력을 나타내기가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배 들어오면서 어떤 분이 농담이시겠습니다마는 교회 오기 전에 싸우고 왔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계신데, 싸우면 교회 오기도 싫잖아요. 그런 것처럼 싸우고 나서 뭐 기도할 마음이 생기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가 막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서로의 관계를 좋게 해야 되는 것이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이고, 그것은 단순히 내 감정적인 문제가 아니라 다툼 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영적인 그런 통로가 열어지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또한 다른 성경에 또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물 드리려다가 혹시 너희에게 마음에 거르치는 것이 있거든 먼저 가서 사과하고 돌아와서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어떤 사랑과의 그런 얽혀진 그런 잘못된 관계를 통해서 막힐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제로 살아보면 또 알고 보면 뭐 아주 특별한 사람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닙니다. 편하게 말하자면 그놈이 그놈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특별하게 되는 것은 나의 마음과 태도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특별해서 특별해지는 것이 아니고 내가 상대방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특별하고 존귀한 부부가 되고 하나님에게로 나아가는 은혜의 문이 열리게 되고 기도가 응답되는 축복된 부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아내와 남편을 소중한 존재로 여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여러분 곁에 있는 또 여러분의 남편이나 아내가 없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 설교는 나에게 필요 없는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잠깐 시간을 내셔서 이전의 일들을 돌아보시면서 함께 했을 때 부족했던 거, 잘못했던 것들을 돌아보시면서 반성할 것은 반성하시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시고 추억으로 남길 것은 추억으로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외롭고 서운하게 하지 않으시고 기쁨과 은혜가 풍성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또 부부가 됐다고 해도 그것이 언제까지나 영원토록 또는 동시에 모든 것이 다 계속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먼저 한 사람이 떠날 수도 있고 또 한 사람이 또 사라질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또 가정의 변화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는 때로는 재혼을 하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변화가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내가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더 중요한 것은 현재 내 곁에 있는 사람을 가장 소중하고 귀한 존재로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장 가까이에 있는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인 것을 고백하며 인정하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다 따로 앉아 계시겠지만 혹시 옆에 아내나 남편이 앉아 계시다면 손을 좀 내밀어서 좀 살짝 좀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는 척 하지 마시고. <laughs> <laughs> 예, 뭐 꼭 남편과 아내가 아니더라도 누구든지 간에 한번 같이 좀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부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지만 또 교회 안에서 내 옆에 앉아있는 그 사람이요, 사실은 내게 가장 가까운 사람이고 또 소중한 사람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소중하게 그렇게 생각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둘이 있든 함께 있든 혼자이든 또는 미혼이든 재혼이든 어떤 모양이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깨달으면 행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예배에 참석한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